점집에 상담 받으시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
그리고 특히 이제 9월 달에는 무조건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묶여있는, 안녕하세요. 상계동 용장군 신당 최씨 제자입니다.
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2023년 계묘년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예.
우리 용띠분들이 2023년에 운세가 어떻게 될지 선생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용띠. 네. 어떻게 보면 우리 전설 속의 동물이에요.
음,
또 이렇게 용이 하늘도 승천하고 물속에서도 헤엄을 치고 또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용띠분들이에요.
음, 음, 네네.
또 지혜가 또 뛰어나면서 임기응변술이 아주 좋습니다.
오,
내가 잘하는 그런 특성으로 봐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리고 또 시기 질투가 또 심해요. 이 용띠분들이 강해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친구 주변의 사람들하고도 다툴 일이 조금 계묘년에는 좀 들어오니 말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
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좋아해서 사업에 성공하는 사람분들이 되게 많아요.
음,
계묘년에는 또 사업의 운도 있지만 사업에서 또 풀리지 않는 숙제들이 있으실 거예요.
음,
그래서 조금 그거는 또 짚고 가야 될 문제고, 갑진생 분들이에요.
네.
갑진생 분들은 근심, 걱정, 질병 여러모로 이렇게 살펴가야 되겠습니다.
음, 음,
또 삼재이다 보니 또 다는 아니겠지만 삼재 타시는 분들은 또 탑니다.
네네.
그러시니 또 이렇게 좀 막힌 문제들이 있으면 점집에 상담 받으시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좋습니다.
그리고 특히 이제 9월 달에는 무조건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음, 음,
그리고 묶여있는 금전이나 받을 돈이 있으면 9월, 10월에 가서 좀 풀어질 걸로 저는 보이고요.
네, 네,
삼재 팔란은 무시 못합니다.
음,
그러니 용띠분들도 삼재 팔란 겪지 않고 잘 이렇게 펼쳐나가십시오.
음, 음, 좋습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 네.
그러면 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좋은 운일까요?
네. 운 쪽으로.
네.
계묘년에는 다툼 시기 이런 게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뭐 금전 쪽으로도 좀 괜찮아요.
음. 아, 그럼 용띠분들은 2023년 계묘년에 금전운이 가장 좋다.
네.
네. 그리고, 네.
받을 돈도 이제 들어올 것도 보이지거든요.
네네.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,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죠?
이게 말과 행동.
음,
그래서 이제 사람들로 인해서 또 이렇게 틀어지거든요.
음,
사업 같은 경우에 말씀을 좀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자, 끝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선생님께서 2023년 잘 보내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용띠 분들도 내년에는 이렇게 또 삼재 삼재 플러스 이제 조금 살도 있긴 한데 그 충도 있어요. 충도 있긴 한데 그것만 좀 피해 가시면 무난하니 또 계묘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그러시니 이렇게 또 새로 맞이해서 잘 헤쳐나가십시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